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엄마 아빠 공빠.
공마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최신 가격 정보 경기도 안성에 있는 미리내 실버타운 편입니다. 이 미리내 실버타운은 백 인 이상의 정원을 가지고 있는 유료 양로원 세 곳 중 한 곳입니다. 첫 번째는 어디일까요?
더 클래식 오백.
네, 이곳 미리내 실버타운하고 또 한 곳.
네. 일붕 실버랜드.
네, 이 세 곳입니다. <laughs> 뭐 우리 어르신들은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사실은 그냥 뭐 유료 양로원이나 노인복지주택이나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아무튼 세 곳 중 한 곳이고요. 그게 특징이기 때문에 먼저 말씀드리는 거고, 위치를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미리내 실버타운은 경기도 안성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동탄역, 오산역에 한 오십 분 이쪽 저쪽 거리에 있고요. 에버라인 용인대역에 한 사십 분 이내에 접근 가능하고, 안성 시내까지는 한 삼십 분 이내에 접근 가능합니다. 안성 시내로는 셔틀버스를 운영하기 때문에 음, 이런 바람도 쐬고 병원도 가고, 그냥 바람 쐬실 어르신들은 이렇게 셔틀로 운행을 하고 있고요.
경기도에 있으니까 참 마음이 일단 편안하네요.
편안하죠.
이게 자식의 입장에서 볼 때.
<laughs> 그렇죠. 부모님이 가까이에 계시면 또 금방 찾아뵐 수 있고, 이곳은 특징이 천주교에서 운영하는 천주교 실버타운이고요.
<clears throat> 네.
천주교 미리내 성지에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이게 아주 익숙한 게 미리내 성지를 가봤거든요.
네.
한 두어 차례 가봤기 때문에 가보지 않았어도, 미리내 실버타운을 가보지 않았어도 그 딱 떠오르더라고요.
네.
그때 분위기가.
먼저 실버타운 내외부를 사진으로 살펴보시겠습니다. 그 이후에 가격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가격 정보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이십사 평과 사십이 평이 있는데요. 사십이 평은 이십일 평을 두 개 쓰는 것입니다. 이 발코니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네,
아주 좀 신기했어요. 그러니까 다 일 인실인데 이제 문이 두 개인 거죠. 근데 들어가 보면 발코니에서 이렇게 집을 두 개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쓰고 있는 거죠.
네, 음. 혼자서 두 곳을 쓰셔도 되고요. 부부가 두 곳을 쓰든지 한 곳만 쓰셔도 되고, 그건 선택을 하실 수 있고, 대신에 보증금만 좀 변동이 있다는 거 그렇게 하시면.
네. 네. 근데 이게 작은 거 하나씩 해가지고 부부가 둘이 있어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만났다가 다시 혼자 와서 각자만의 또 공간을 가졌다가.
음.
혼자서 한 개를 쓸 경우에는 보증금 일억이고요. 두 개를 함께 쓸 경우에는 이억이 되고요.
네.
월 생활비는 백이십육만 사천칠백오십 원, 그러니까 백이십칠만 원 정도 되고요.
둘 있을 경우에는?
둘이 쓸 경우에는 관리비가 좀 더 들겠죠.
네.
일 인 쓸 때보다는 한 개를 쓰더라도 삼천만 원이 더 늘어서 일억 삼천, 음, 두 개 쓸 경우에는 그냥 똑같이 이억으로.
아, 네.
두 분이서 생활하시는 비용은 이백오십이만 구천오백 원, 그러니까 한 이백오십삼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은 특징적으로 좀 몸이 불편하신 어르신이 간병인과 함께 생활하시겠다. 그럴 경우에는 간병인이 간병인 비, 생활비용, 식비나 이런 게 들기 때문에 추가로 육십만 원을 내고 생활하실 수 있는 곳이죠.
음. 생활비용, 그래서
이곳의 최대 장점은 아까 사진으로 충분히 보셨겠지만 주변 자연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름다운 전원 속에서 이렇게 살 수 있다는 거고 가까이에 미리내 성지가 있다는 거잖아요.
음.
그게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일 층과 이 층은 대건 효도병원이 있고요. 대건 효도병원은 노인 요양병원입니다.
저희가 일 층 갔을 때 사람들 많아가지고 막 북적북적 했었어요.
음. 삼 층과 사 층은 전문 요양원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전체가 실버타운으로 운영을 했었는데 실버타운의 공실 상태가 꽤 있었습니다. 이곳은 도심과는 좀 떨어져 있어서 아무래도 빈 공간으로 남겨놓으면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 빈 공간을 활용해서 요양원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예전보다는 실버타운의 정원이 좀 줄은 편이죠. 그래서 지금은 정원이 한 백삼십 명 정도로 줄어 있는 상태고요. 그 줄은 공간을 전문 요양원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단점은 뭐 굳이 찾아보자면, 네, 네,
장점이 많은 곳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굳이 찾아보자면 위치가 경기도에서 가깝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좀 한적한 그런 곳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주변의 인프라를 이용한다거나 이러는 거는 좀 기대를 많이 할 수 없기 때문에 단점으로 꼽아볼 수 있겠습니다.
음, 음, 네. 그 성향에 맞는 분들한테는 그게 장점이 되는데 단점이 자기한테 크게 와닿는 분들은 이곳에는 가지는 않겠죠.
네.
저는 노후에 우리 어르신들이 활동량도 떨어지고 가까이에 성지도 있고 자연도 좋고 공기도 좋기 때문에 이런 곳에서 여생을 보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일 층에 저희가 갔을 때 인상적인 게 성당이 상당히 큰 성당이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건물 자체도 이곳은 굉장히 큽니다. 한쪽 길이가 백이십 미터니까
네, 건물이 아주 웅장하고 그리고 저희 갔을 때 그 바깥에 통유리를 다 바꾸고 계셨잖아요.
네, 다 바꾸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투자를 그만큼 하신다는 거죠.
네, 네,
저희가 보기에는 뭐 그냥 쓸만한 것 같은데 오래됐기 때문에 그 바깥에 통유리를 다 뜯어서 교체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일 층의 성당이 정말 인상적이었고요. 굉장히 넓은 성당, 그리고 성당에 쉬지 않고 기도하시는 어르신들이 계속 있고 매일 미사가 이루어지고요.
네, 이 노후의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참 행복하실 것 같아요.
연구에 의하면 이렇게 신앙생활 하시는 어르신들이 치매에 덜 걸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건 맞는 것 같고요.
계속해서 공부하고 생각하고 또 모임 갖고 봉사하고 이런 생활 속에서 노후를 보내는 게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분 중에 한 분이 아프신 경우에 사실 좀 힘듭니다.
음.
아프신 분도 당연히 힘드시지만 간병하시는 분도 더 힘듭니다. 그만큼. 그래서 어떤 분들은 간병하다가 더 몸이 더 안 좋아지신 분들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부부 중 한 분이 아프신 경우에 또 갈 곳이 마땅하지가 않아요.
네. 근데 이곳은 다 갖추고 있습니다.
네.
일단 실버타운 있죠. 그 다음에 내가 요양 등급을 받으신 분들은 전문 요양원에 들어가시면 되고요. 혹시 등급을 못 받으실 수도 있거든요. 내가 아프지만 사실은 이런 요양 등급 받을 정도는 아니다. 이런 분들은 대건 효도병원이 요양병원이기 때문에 이곳에 입원하셔도 되고요. 그러면은 그렇죠.
그러면서도 같은 건물에 지금 생활을 하시는 거잖아요.
한 건물 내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예전에는 그렇게 계속 하셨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사실은 병원이 면회 제한을 하거든요.
네, 네. 돌봐도.
그래서 함께 만나기가 힘들어졌기는 했는데 앞으로 계속 되진 않을 거잖아요.
그렇죠.
두 분 중에 한 분이 아프실 경우에는 사실은 이런 곳을 미리 알아놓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최신 가격 정보 안성 미리내 실버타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공빠티비와 함께 차근차근 공부하셔서 아주 행복한 그런 미래를 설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